코인왕의 코인 잡담. 오늘 밤 비트가 무조건 오르는 이유랍니다. 무조건이래요, 무조건. 비트 오르면 리플도 오를 건데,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금요일이 주급날이다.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일하는 백만 엘살바도르인 그분들이 비트 법정 통화 후 오늘 첫 주급날이다. 주급받아서 전부 비트코인 사서 본국에 송금한다. 인당 백만 원 주급받아서 오십만 원씩만 보내도 오천억 원씩 비트 구매가 이루어진다. 이건 무조건 오른다고 하는데 형들, 글쎄요, 무조건 있을까요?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오늘 좀 크게 한번 올랐으면 좋겠습니다. 올라서 리플도 쭉쭉 쭉쭉 오르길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오르든 내일 오르든 모레 오르든 오르기만 올라라.